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5월 22일 국내 증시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코스피의 경우 크게 밀렸죠? 1.4% 하락해서 1970포인트에 마감이 되었어요. 2000포인트에서 더 치고 갈 수 있는 기대감을 요 며칠 전에 조금 보여주었었는데 그 기대감과는 다르게 크게 다시 빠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2.4% 크게 하락을 하였죠. 그래서 48,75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코스피 2000포인트하고 삼성전자의 5만원 이 부근대가 굉장히 큰 저항대로 여겨지지 않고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난 3일 동안 코스피에서 외국인이 순매수세를 보여주었는데 오늘은 큰 폭으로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다시 순매도세로 돌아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4거래일 연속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는데 오늘은 굉장히 큰 폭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팔자세로 돌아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한 우려가 지속적으로 확산이 되다 보니까 코스피하고 코스닥에서 크게 낙폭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줄곧 얘기를 하였죠. 미중 갈등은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소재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우리의 증시를 출렁이게 만들 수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감안을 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계속 미중 갈등에 대한 재료들은 계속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한편으로 코스피 같은 경우에 코로나 사태로 최저점을 찍었던 3월 중순 이후에 무려 37%나 급등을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67%나 어마어마한 큰 상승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수치가 지금 2000포인트, 700 이렇게 의미 있는 저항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2000포인트를 기준으로 코스피에서 오늘 크게 낙폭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생각보다 많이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어제 이재용 부회장이 평택의 파운드리 공장을 신설한다고 하면서 굉장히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단 말이에요. 하지만 주가는 오늘 크게 하락을 해서 48,750원에 마무리가 되었는데 반대로 이런 시스템 반도체와 관련한 부품주들 있죠. 반도체 검사용 소켓을 만드는 리노공업이라든지 SNS텍 이런 종목들은 지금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반도체 완성품을 제작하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품주들과는 다르게 하반기까지 우리가 끌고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전자는 굉장히 무겁죠. 무겁기 때문에 자세를 바꾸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부품주들은 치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5만원에서 6만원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조급해하지 말라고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 고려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몇 가지를 정리를 했는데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 고려해야 될 사항이고 한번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식을 투자할 때는 목표가를 설정을 하셔야 돼요. 반드시 목표가를 설정해야지만이 내가 주가가 오르던 내리던 연연하지 않고 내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기다림이 생긴단 말이죠. 하지만 목표가가 없다고 하면 오늘 오르면 팔고 싶고 내일 떨어지면 불안해서 또 팔고 싶고 계속 끊임없이 팔고 싶은 생각이 내 자신을 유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주식을 투자할 때는 오늘 들어갔으면 나는 얼마까지 올라갔을 때 미련 없이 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목표가를 설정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목표가를 터무니없이 설정하는 것도 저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참고로 워렌버핏이 한 해 투자 수익률이 22% 정도 된다고 해요. 여기 22%라는 수치는 상당히 높은 투자 수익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종목을 설정했을 때 말도 안 되게 50%, 100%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다 보면 굉장히 투자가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투자 수익률을 정해서 목표가를 설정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를 설정할 때 모든 종목을 일률적으로 20%씩 설정하는 것도 아니고요. 종목마다 목표가의 설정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유동적으로 설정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분산 투자. 분산 투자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함이죠. 반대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만약에 한 종목에 몰빵 투자를 하면 그 종목이 크게 상승을 한다면 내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워렌 버핏도 이런 말을 했죠. 수익을 내는 것보다 손실을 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는 항상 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보다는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초점을 갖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유 자금. 주식을 투자할 때는 반드시 여유 자금으로 1년, 2년, 3년 이렇게 없어도 되는 돈으로 반드시 운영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 주가가 크게 급락을 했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유 자금이 아닌 대출이라든지 혹은 향후 3개월, 6개월 안에 사용해야 될 자금이었다면 이번 코로나 사태 때 코스피 종합주가지수가 1400포인트까지 내려갔을 때 여기서 버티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빨리 써야 되는 자금이고 지출해야 되는 자금인데 주가가 크게 빠지다 보면 나의 심리 상태는 배가 돼서 동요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유 자금으로 운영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운영자금으로 투자를 하자. 여러분들도 투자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100만원을 투자해서 마이너스 5%가 되면 5만원 손해죠. 하지만 1000만원을 투자해서 마이너스 5%면 50만원이란 말이에요. 내가 100만원을 투자해서 마이너스 5%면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아요. 하지만 1000만원, 1억 이렇게 투자해서 마이너스 5%라면 신경이 쓰이죠. 즉 내가 100만원을 투자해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마음의 동요가 생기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에게 맞는 주식 운영 자금은 100만원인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혹은 더 나아가서 마이너스 10% 이렇게 떨어졌는데 마음의 동요가 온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운영하는 자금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자금의 그 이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때문에 항상 주식을 투자하다 보면 즉각적으로 수익이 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투자하고 나서도 5%, 10%, 15% 이렇게 하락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을 내가 감당을 할 수 있다면 그게 여러분들의 운영 자금이고, 만약에 내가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 능력 이상의 불필요한 자금이 투입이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손절가를 설정을 하지 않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투자하는 종목들은 주로 기술주라든지 대한민국의 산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추구하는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고점에 있다고 하면 접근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주가가 투자를 하고 나서 바로 손실이 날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다시 매수가 이상 그리고 목표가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저는 손절가를 설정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투자한 종목이 바로 수익을 내지 않고 코로나 사태처럼 외부 변수로 인해서 주가가 빠진다면 그때 추가 매수의 기회로 잡기 때문에 항상 손절을 하고 종목을 팔아치우는 이런 방법은 저는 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분산 투자를 할 때 모든 종목을 일률적으로 같은 금액으로 투자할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을 했으면 조금 더 매력적인 기업 혹은 조금 더 매력적인 위치에 있는 기업들이라면 비교적 크게 비중을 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한 종목과 위치라면 비중을 조금 줄일 수도 있죠. 그리고 분산 투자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 중에 LG화학, 삼성 SDI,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이렇게 세 개가 있죠. 그런데 이 세 개 종목을 모두 사는 거예요. 이거는 분산 투자가 아니거든요. 분산 투자라는 것은 섹터별로 하나씩 매수를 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우리는 모든 종목들을 다 알 수가 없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분산 투자를 할 때 가장 적합한 종목 수는 저는 5개 정도가 가장 적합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워렌버핏 같은 경우에도 내가 모든 종목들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평생에 몇 가지 종목들만 이해를 하고 그 기업들과 동행하면 충분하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너무 많은 기업들, 너무 많은 종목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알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 중에 저는 손절가를 설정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지금 언택트 관련된 종목이 굉장히 핫하단 말이에요. 카카오, 네이버 보면 매일매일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많이 뛰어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이 종목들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지금 가격대에서는 절대 매수할 계획을 갖고 있지 않거든요. 만약에 이런 라인에서 매수를 했다면 어느 정도 손절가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고점이기 때문에 한번 주가가 내려간다고 하면 투매가 나올 수가 있죠. 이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수익 실현 중이기 때문에 수익 실현 매도 물량만 나와도 굉장히 크게 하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고가에서 절대 매수를 하지 않고 아무리 종목이 좋더라도 매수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손절가를 설정을 하지 않고 있고요. 삼성 SDI, 배터리 관련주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26만원에서 28만원 이 라인에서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경우에 주가가 좀 더 내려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고가에서 매수한 것이 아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술주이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산업을 선도해 나갈 수 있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힘이 있죠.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항상 기술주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하는 기업들에 투자를 할 때는 고점이 아니라고 하면 손절가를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반대로 만약에 주가가 하락한다고 하면 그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오히려 평단가를 낮추고 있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삼성전자 이 구간도 저는 충분히 매수하기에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설령 여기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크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대한민국의 대표 기술주이고 항상 대한민국의 산업을 선도해 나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오늘처럼 미중 무역전쟁으로 주가가 이렇게 크게 빠진다고 해서 겁먹거나 불안해할 필요 없고요. 오히려 이런 기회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추가 매수의 기회로 잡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내 목표가를 설정하신 다음에 그 목표가까지 주가가 도달한다면 그때 이익 실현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미중 무역전쟁 관련해서는 계속 나올 거예요. 이런 기사들은. 이때마다 주가는 출렁일 거고요. 하지만 방향성은 설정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삼성전자는 결국에는 6만원 이상 돌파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추가 매수의 기회로 잡고, 그리고 특히 3분기, 4분기 이때까지는 우리가 삼성전자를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